안녕하세요. 친절한 재봉틀쌤 코코지니입니다. 오늘은 아, 이런 걸 찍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민망한 단추 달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단추 달기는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친구 하나가 단추 다는 걸 알려달라는 거예요. 장난해? 그랬는데 어, 진짜로 제대로 다는 법을 모른다. 그런 사람 분명히 또 있을 것이다 라고 꼬시더라고요. 그래서 민망하지만 단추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추는 어, 이거 너무 쉬운데? 음, 그래도 몇 가지 요령을 막 그 굉장히 좋은 노하우인 것처럼 포장해서 시간 아깝지 않게, 아, 그래 하나는 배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추 구멍을 이렇게 뚫었고 단추 구멍에 맞춰서 단추 달 위치를 찾죠. 이렇게 너무 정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살포시 위에 이 정도? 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냥 전 정 가운데에 답니다. 음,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. 진짜 바느질 고자, 아니야 이런 표현 그렇지? 진짜 바느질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데 어쩌다가 집에서 손바느질이 필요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실 매듭을 짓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? 매듭을 습관적으로 벌써 졌는데, 자, 실은 바늘 끼워가지고 바늘귀에 끼워서 두 줄, 두 겹으로 합니다. 저는 이제 시, 이 매듭을 어떻게 짓냐면 여기다 살짝 올려놓고 약 한 영 점 오, 영 점 칠 정도 놓고 바늘이랑 남은 실이랑 같이 이렇게 막 묶어요. 칭칭 감아요. 서너 번. 그리고 바늘 귀 지나갈 때 발은 엄지손가락으로 살포시 눌러서 이렇게 바늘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제 손 사이에는 매듭이 있죠. 그리고 끝까지 얘를 빼세요. 마지막에는 얘를 안 보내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져요. 동그랗고 예쁘게 잘 됐죠. 이게 손에 안 익은 사람들은 못 하더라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학생들 많이 가르쳐 볼 때 요거 배우는데도 한참 걸리긴 했는데 뭐 매듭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? 매듭은 그냥 편하신 대로 지으십시오. 저는 어쨌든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단추를 달아보는데 단추 십일 밀리미터짜리고요. 여기 밑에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. 그러면 여기 매듭이 잘 진 똥똥한 매듭이 안쪽에 보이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단추 달면 이 속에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한 땀을 뜨십니다.
그러면 이 매듭이 단추 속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 될 거예요. 제가 지금 단추 구멍 요 안쪽에 네 개짜리를 했는데 이 네 개짜리 대부분 십자로 하시죠. 건너편에 하나 또 떠서, 아, 이거 참, 좀 민망하다. 자, 어쨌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. 이거를 쫙 잡아당기지 마세요. 그럼 여기가 단추가 딱 붙죠. 그거 하나 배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단추 기둥이라고 하는 것을 세워둬야 돼요. 왜냐하면 두께 때문에. 얘가 이렇게 딱 단추를 아주 아주 너무나 잘 찰지게 딱 붙였어요. 잘 달았어요. 그러면 단추 달을 때 두꺼운 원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뻑뻑하고 못합니다. 그래서 여기 끝에 여기 요 사이에, 그러니까 단추하고 원단 사이에 어떤 그 공간에 단추 기둥이라는 걸 세워둬야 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막 마구마구 잡아당겨서 타이트하게 하지 마시고 살짝, 아주 살짝 꼭 느슨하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쥐어짜는 겁니다. 뭐, 야, 이렇게 쉬운 걸 해서 어떡하냐 이럴까봐 쥐어짜는 거예요. 어, 일로 어떻게 해야 되지? 그 사이 까먹었네. 자, 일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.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 말고 살짝쿵, 아주 살짝만 살짝 살짝 올려줘서 약 일, 이 밀리미터 정도만 위에 떠 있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한 두 번, 세 번 정도 같은 곳을 해도 되는데 저는 뭐 이거 누가 잡아당기겠습니까? 그냥 두 번만 지나가는 걸로 하고 다음 옆에 크로스로 옆에 있는 구멍으로 나와서 여기도 한 두어 번만 왔다 갔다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, 음, 여기 이렇게 조금씩 살려두세요. <clears throat> 얘를 살려두세요. 얘를 살려는 드려주세요. 그리고 뚫고 이렇게 천 조금 뜨고 완전히 쪽 잡아당기지 마시고 살짝 아까 남겼던 기둥만큼 남겨놓고 다시 올라와서 반대쪽 단추구멍 내려가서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이때 여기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맨 끝에 완전히 뚫고 바늘을 뽑아버리면 이쪽 반대편에서 매듭을 지어야겠죠? 음, 그러면 안 돼요. 안 된다기보다는 그러는 것보다 이 단추 이쪽에서, 단추 밑에 있는 겉감 쪽에서 매듭을 짓는 것이 조금 낫습니다. 자, 마지막에 이렇게 당겨줬어요. 그리고 또 아직도 이렇게 약간의 그 기둥이 세워지죠. 공간이 조금 있죠. 너무 딱 달라붙지 않게. 자, 이제 여기서 실 기둥을 세워줍니다. 뭐 별거 아니에요. 그냥 감는 거예요. 이렇게 두세 번 튼튼하게 이렇게 감아주세요.
그래서 약간 뜨게, 그러니까 얘 상대, 상대방의 여기 부피를, 원단의 부피를 견딜 수 있을 만큼 약간만 높게 세워주는 거죠. 이렇게 몇 번 감아주시면 돼요. 자, 감고 마지막 감을 때 한 번은 매듭을 줘야 되니까 감고 나서 요 공간 사이로 통과를 해서 쭉 잡아당기세요. 완전한 매듭은 아니지만 실 기둥이 끝났다는 거고요. 이제 여기서 매듭을 줘야겠죠? 매듭을 질 때도 고리를 만들어서 바늘을 두세 번 정도 감아서 이 고리, 이 매듭을 땅바닥에 닿게 내려놓고 여기 있죠? 그러면 얘를 실만 빼세요. 이게 제가 꾹 눌렀어요. 그 매듭이 오, 오 따라오지 않게. 그래서 아까 동그랗게, 아, 좀 더 해볼게요. 한두 번만 감아서 요, 요게 있죠. 요거, 요거, 요거 매듭. 얘를 바닥으로 내린다는 거예요. 오른쪽에 실을, 바늘을 쪽을 잡아당기면 이, 이 매듭이 밑에 가서 붙어요. 바닥에. 그때 딱 눌러놓고 여기 고리 남은 실을 쭉 잡아당기는 거죠. 어머나, 이렇게 하니까 되게 어려운 거 하는 것 같아요. 잡아당겼어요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매듭이 생겼습니다. 보일라나? 자, 매듭이 생겼어요. 이때 자르지 마시고요. 요 실 처리할 때 끝에는 이 실 기둥이 있죠. 층층 잘 감겨진 실 기둥. 안 보일 것 같아. 네. 자, 여기 실 기둥 여기 사이로 통과시키세요. 이렇게 좀 빡빡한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이거, 이거는 저기 그 양재 학원, 양재 그 책에서 나와 있는 정석 방법입니다. 실 기둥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여기서 똑 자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위에 약간 떠 있고 이렇게 실 기둥에 약간 떠 있고 튼튼하고 안쪽에서 매듭 없고 이렇게 단추가 달아진답니다. 아, 이걸 보고 아, 잘 배웠다 하실 분이 있-, 계실려나 모르겠다. 민망하지만 또 편집해서 꿋꿋하게 올릴 거예요. 도움 되시는 분이 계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